제가 좋아하는 맵. 난 이 맵 좋아. 잠깐만! 바로 오겠다. 치명적인 추적자 같은데? 자, 일단 맵은 마음에 드는데 살인마가 너스라는 거. 너스가 또 잘하면 맵 그런 거 다 무시하고 다 잡거든요? 조심해야겠는데? 아, 이러면 나가는데. 발전기 계속 돌려요. 원감은 아니네요. 원감은 아니야. 아, 이건 절망인데요. 뭐야. 아, 원감이 안 터졌네, 아까. 너무 안 좋은데, 이거 상황. 답이 있을까요, 여러분들? 에헤. <laughs> 씩, 씩. <laughs> 그 해피 바데. 예. 예! 덤벼! 어우, 다행이다. 이 정도면 잘 끌어주고 있는데 발전기가 당치 안 도는데? 발전기가 안 돌아.
이건 좀 심한 거 아닌가요? 어그로 뭐 적당히 오래 끌었지 않나요? 이 정도면? 우리 AS님 반갑습니다. 어서와요. 이 정도면 많이 돌았는데? 이게 너스가 좀 힘들긴 해요. 이 맵은. 실내 맵이라 좀 힘들게 합니다. 아, 근데 이거 어이없네. 발전기 너무 안 도는 거 어떡하죠 이거? 내가 구하러 가볼까? 돌아왔나 보네. 자, 영감 살리고. 여기서 치료받는 거 별로 안 좋아요. 위험해, 위험해. 이거는 그 각을 봐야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. 잡힐걸? 너스 이성 이런 것 같은데 살짝. 아, 이건 안 되겠다. 눈뽕키를 하려 했는데 벽을 대놓고 보고 드니까 안 돼, 이건. 그래서 사람 살리는 것도 일이에요. 빨리빨리 살리고 빨리 돌려야 돼, 발전기. 다만 매그나 빌이 지금 두 번씩 걸렸기 때문에 뭐 한 명 썰리고 두 명 썰리면 답도 안 나와 이거. 아유, 아니에요. 저 그런 사람 아니죠. 아, 맨날 잡혀. 아, 그만 좀 잡혀.
자, 유리님 반갑습니다. 아, 그만 좀 잡혀. 발전기를 못 돌려. 자, 일단 발전기 수리해주고. 자, 좀만 더. 띵. 근데 확실히 발전기가 좀 느리다는 느낌은 드네요. 오케이. 자, 이발에 3명. 아, 많이 힘들지. 자, 제이크가 지금 어그로 끌렸는데, 제이크가 뭐 잘 끌어주기 바라봅니다. 따당만 들어가면 해볼만하다. 따당 들어갈 일은 없을 것 같고. 뭐 이 상태로 잡혔어요. 빌한테 내가 간다고 신호 딱 이렇게 주고 내가 구하러 가요. 자, 구하고. 우린 빌이 돌리던 발전기 많이 돌려요. 제이크가 돌리던 게 있었구나. 가능성 있는데 이러면?
Yes! 필 도망갔고 이득이죠. 이러면 이득이지. 필 도망갔고. 아, 잠깐만. 나는 잡히면 안 되는데. 나부터 구해라 좀. 그래, 그래, 그래. 이거 내가 버림받겠는데? 동선이 둘이 자꾸 겹친다. 아, 쟁포. 백그라운드. 야, 따로 다녀, 따로 다녀. 그래, 둘 다 죽어. 아, 제발, 제발. 아, 제발, 제발. 오지 마세요, 이쪽으로. 아, 제발, 아, 제발. 아! 아. 씨. 아, 협상이란 게 이런 거죠, 여러분들. 교섭과 협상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일단 옷장 안에 숨어야 되는데, 교섭과 협상 굉장히 중요하죠, 여러분들.
자, 나갈 사람은 나간다는 거 착하게 사세요, 여러분들. 저처럼. 자, 우리 이번에 2연속 탈출인가요? 이번이 1연속인가? 헷갈리네. 아, 2연속 탈출이구나. 자, 착하게 살면 이렇게 복이 온다는 거 다시 한번 알 수 있죠. 배관색 너스였네. 호락호락한 너스가 아니네요. 네. 국무에 숨고 깜상 원감 이렇게 꼈구나.